으로 둘러싸이는 곡면, 이거 이 곡면적이죠. 자, 곡면적 하면 우리 곡면적 공식을 당연히 알아야겠죠. 곡면적 공식은 이렇게 중적분을 이용합니다. 중적분 이용하고 요 안에 들어가는 거 외워주세요. 자, 일 플러스 그라디언트 크기가 들어가는데 아무튼 z를 일로 놨는데요. 제트엑스의 제곱, 제트와이의 제곱. 자, 일단 뭐 개념도 중요하지만 일단 공식을 알고 이거 그냥 대입만 시켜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d가, 여기가 d가 뭐죠? 요거죠? 그림을 그리면, 자, 일단 y는 x 그래프, 그 다음에 x는 일인 그래프. 자, y는 영인 그래프는 당연히 여기, 여기죠, 여기 x축. x축이 y는 영인 그래프죠. 자, 아무튼간에 여기를 얘기합니다. 지금 도메인은요. y는 x, x는 일. 자, 여기는 영, 일이고 당연히 여기도 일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z를 x제곱이라 했기 때문에 제트엑스는 이엑스가 되고요. 제트와이는 y가 없네요. y가 없으면 영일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대입을 시켜보면 루트 일 플러스 이거의 제곱 사엑스 제곱, z는 제트와이는 없기 때문에 끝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걸 <coughs> x로 적분하기 힘들기 때문에 얘가 지금 dx, dy죠? 자, y 먼저 해주면 얘는 상수 취급되기 때문에 y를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x를 뒤에 써주겠습니다. 자, y로 써주면 얘는 이제 그냥 상수 취급입니다. 자, 그래서 자, y는 어디서 어디까지죠? y는 영부터 이렇게. 자, 이거 잘 모르는 친구들 때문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y는 이렇게 세로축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살표만 그어주세요. 그럼 뭡니까? 영부터 이게 y는 x라고 했죠? 이게 뭡니까? 이거는 y는 영이고요. 영보다 크고 x보다 작습니다. 영부터 x. 그리고 항상 마지막 마무리는 뭡니까? 상수죠? 자, 영에서 그냥 일까지죠. 영에서 일까지만 써주면 됩니다. 자, 얘는 상수 취급되어 있는 가만히 냅두고요. 얘 적분해서 x, 적분하면 뭡니까? 숫자 일이 있는 거죠? 일을 적분하면 그냥 y죠. x 영 빼면 그냥 x만 나옵니다. 얘랑 얘랑 곱해주면 되겠죠? 남는 거는 여기 이렇게만 남습니다. 자, 그리고 자, 얘 적분할 때 자, 헷갈리는 친구들은 루트를 이분의 일로 바꿔주는 게 편하겠죠? 자, 얘 속미분하면 몇입니까? 팔 엑스죠, 팔 엑스. 이렇게 팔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속미분이 한 번에 되죠? 팔분의 일을 써줘야겠죠? 그 다음에 얘는 자, 팔분의 일 써주고요. 자, 얘는 속미분이 됐기 때문에 얘 전체 적분만 해주면 됩니다. 안에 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죠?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라고 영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 끝까지 마무리 지으면 얘는요, 약분 약분 되니까 십이분의 일이고요. 자, 일 넣으면요 일이죠? 아, 이, 아, 영이 아니, 일, 일 넣으면 오죠, 참. 오에 이분의 삼. 영 넣으면 일입니다. 자, 얘는 오 루트 오죠? 오 루트 오 일 빼기 일입니다. 정답은 십이분의 일, 오 루트 오 빼기 일, 일 번이 되겠죠. 자, 이거 공면적 공식은 공면적이라는 말이 나오면 자, 이 공식만 이용해서 어, 대입 문제 돼서 간단히 풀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